제가 바라보는 저는요, 누군가의 딸이자 친구, 혹은 당신이 믿을 수 있는 절친한 동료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와주세요.
당신이 남은 인생을 함께 나눌 만한 사람이기도 하죠. 조용한 곳에서 생각에 잠기는 것도, 무언가에 몰두하는 것도, 나만의 방식대로 걷는 것도 좋아해요. 숨을 쉬지 못할 때까지 웃기도 하고, 때때로 울기도 하죠. 불가능하더라도 꿈을 위해 달리기도 해요. 어쩌면 그 꿈이 불가능하기에 더더욱 그럴지도요. 저는 평범한 사람이에요. 아주 소중한, 완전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요. 이게 제가 바라보는 저예요.
당신은 저를 어떻게 바라보시나요?